겨울나무 4 김소엽. 수천 개의 이파리를 상실한 가지의 아픔을 1년 내내 인고의 세월 응축시켜 맺은 열매와의 이별을 아무렇지도 않게 투박한 가지로 우뚝 서서 하늘을 향해 두 손 높이 들고 기도하는 내 모습. 통곡하지도 않고 억울하다 하소연도 하지 않고 다만 그렇게 서서 뜬 눈으로 하늘을 향해 기도하는 너는 경건한 성 프란치스코. 우리들은 무엇인가? 작은 결실에도 잠 못 이루고 큰 노고 없이 이뤄낸 작은 결실에 대해서도 얼마나 많이 집착하고 있는가. 겨울나무 시커먼 가지 속에 감춰진 수천 개의 잎사귀들과 열매들, 잎사귀 속에 감춰진 나무의 푸른 눈물과 열매 속에 담겨진 인고의 시간을, 아, 나는 겨울나무 속에서 보았네. 인생의 겨울나무 길목에서 나는 겨울나무를 생각하네. 담담히 서서 기도하는 겨울나무를.